호주 하면은 뭐냐? 동물이에요. 동물. 생물학자들의 보고. 뭐 코알라. 어, 코알라도 여기만 있죠. 캥거루도 여기만 있고, 쿼카도 여기만 있고, 오리너구리도 여기. 딩고는 이제 이 동남아시아에서 들어온 외래종이고, 얘는 주머니 늑대인데 이제 여기만 있다가 얘는 멸종됐어요. 오리너구리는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맨 처음에 오구리, 오리너구리는 발견된 데 영국 가가지고 기껏 설명했는데 사람들이 다 안 믿었대. 쿼카는 보니까 요번에 하면서 저도 요번에 처음 안 사실인데 만지면 안 된대. 만지면 벌금이래. 보면은 셀카가 되게 많아요. 어, 쿼카 <laughs> 가면은 이, 이 셀피 찍으러 가는 거야. 관광하러. 그래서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터치를 안 하고 있어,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야. 다 요런 식으로 서 있으면 옆에 잽싸게 가가지고 셀피 찍고, 정말 운 좋으면 이제 이렇게 막 웃는 걸로 막 찍히기도 하고. 어, 이 토르네. 토르도 셀, 셀피 찍었네. 토르도 호주 사람이에요. 쿼카 이제 보러 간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옆으로 누워가지고 어떻게든지 쿼카랑 사, 사진 하나 찍으라고. <laughs> 만지지 못하니까 어떻게든지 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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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왔어, 왔어, 왔어. <laughs> 다 이러고 앉아있더라고. 비비 쿼카 사진이 있다고? 오, 비비 쿼카랑 사진 찍었어. 낙타죠. 낙타. 호주에도 낙타가 있어요? 없죠. 어, 원래 없었는데 십구 세기에 아무것도 없는 땅이잖아. 여기 와가지고 뭐 내륙까지 뭐 야 이거 배달 좀 해줘 라고 하면은 뭐 갖고 배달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낙타를 이빠이 데리고 와요. 그래가지고 낙타로 이제 달그닥 달그닥 이렇게 다니는 거야. 뭐 낙타만큼 이렇게 퍼포먼스가 나는 동물이 없었으니까, 운송수단이 없었으니까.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 기차가 뚫렸어. 어? 트럭이라는 게 생겼네? 자, 얘 낙타 너 쉬어라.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갑자기 낙타가 할 일이 없어졌어. 실직이야. 실직한 낙타들이 어떻게 돼요? 아웃백. 아까 그 지도 보면 안, 그 안쪽. 거기 가가지고 그냥 이제 야생 낙타화가 다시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호주에는 낙타의 천적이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어나고 있대요. 그래서 되게 지금 호주 정부가 굉장히 골치를 썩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호주 전국에 낙타 사냥꾼이 한 이천 명 정도 이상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냐면은 나라에서 당신은 일 년에 낙타를 몇 마리까지 사냥할 수 있습니다. 혹은 캥거루, 캥거루도 마찬가지예요. 캥거루도 개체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쿼터가 나와. 내가 일 년에 몇 마리까지 사냥을 할 수 있다. 총을 들고 나가서 낙타 잡고 캥거루 잡고 해가지고 잡은 그것들은 이제 정육점에 파는 거지. 낙타 고기로 팔고 캥거루 고기로 팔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막 이렇게 막 떼로 있대. <laughs> 여러분 낙타 실제로 보신 적 있으신 분 계실 텐데 진짜 커요. <laughs> 옆에서 보면.
이런 애들이 막 이렇게 떼에 몰려가지고 있는 거야. 사냥꾼들이 계속 이제 개체수를 조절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쿼터를 주는데 요즘은 개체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사실상 그 쿼터를 나라에서 간섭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사냥하고 싶은 만큼 사냥을 할 수 있는 거야. 캥거루도 그러고 낙타도 그러고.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봐. 이렇다고 지금 호주가. 사냥 좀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응? <laughs> 고 이런 외래종으로 해서 가장 유명한 얘기는 이제 토끼죠. 맨 처음에 토끼가 호주 땅에 들어온 거는 이제 제일 호 유배선이 도착을 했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토끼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토끼 치고 살았던 거죠. 천팔백오십구 년에 토마스 어스틴이라는 이 먹고 살만한 양반이, 야, 나 호주에 사는데 다 좋은데 너무 심심해. 토끼 사냥을 좀 해야겠어. 유럽에다가 자기 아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 토끼 좀 보내봐. 유럽에서 토끼를 아는 사람이 열세 마리를 보내줘. 자기 집 뒤뜰에다가, 부자였으니까 농장 큰 거 갖고 있었거든. 풀어놔. 그래서 심심할 때 이제 나와서 이제 총으로 팍 쏴가지고 이제 사냥하고, 하하하, 이렇게 재밌는 거를 말이야. 이러고 있는데 그 토끼들이 천, 아까 천 뭐야 팔백오십구 년에 맨 처음에 들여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토끼가 폭발적으로 번식을 하면서 불과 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사냥한 토끼만 만 사천 마리. 이 토끼는 생후 빠르면 육 개월부터 교배가 가능하대요. 그리고 임신기간도 한 달밖에 안 걸린대. 새끼를 낳을 때까지가 한 달밖에 안 걸리는 거야. 왜냐? 토끼는 천적이 하도 많잖아. 뭐 약하잖아, 토끼는. 그러니까 내가 디엔에이를 후대에다가 물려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새끼를 많이 치는 거야. 많이 죽어도 그거보다 내가 더 낳겠다. 번식 능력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일 년에 사천 마리까지 늘어날 수 있대, 한 마리가. 그런 상태로 이제 토끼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가지고 토끼 많아지니까 이제 막 농장 들어와가지고 농작물 피해 입히고 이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토끼 못 들어오게 펜스를 칩니다. 그 펜스가 전 호주 다 통틀어가지고 토끼의 통행 이동을 막으려는 목적으로 설치된 펜스의 길이가 이제 총 삼십이만 킬로. 펜스 쳐봤자 뭐해. 토끼 이렇게 밑에 땅 파가지고 다 뚫고 가고. 도저히 안 되겠다. 호주 정부에서 군대를 투입합시다. 그래서 군대 투입해요. 기관총으로 쏴대고. 안 돼? 왜? 총알 비싸잖아. 총알 한 발로 토끼를 몇 마리를 잡아도 시원찮을 판에 총알 막 몇천 발을 쏘는데 토끼 겨우 몇백 마리 잡고 이러면 수지타산이 안 맞잖아요.
결국 실패. 그 다음부터는 토끼만 죽이는 바이러스를 이제 연구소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개발해요. 그래서 드디어 천구백오십 년대에 바이러스를 개발을 합니다. 토끼한테 쫙 풀었더니 토끼들이 다 죽었어. 치사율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래. 그 와중에도 또 살아남는 강한 토끼가 있는 거죠. 걔네가 살아남았어. 세월이 지나서 지금 다시 개체수가 전 호주에 어, 한 일억 오천 마리 정도 된다. 호주는 되게 특이하게 토끼의 질병을 고치는 의약품 생산 금지, 수입 금지, 거래 금지. <laughs> 토끼는 아프면 죽어야 돼, 그냥 호주에선. 애완용 토끼를 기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얘를 병원에 데리고 가잖아. 치료가 안 돼. <laughs> 뭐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 게 호주 정부에서 말을 하는 게 매년 토끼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농작물 피해 이런 게 총 피해액이 이억 달러래요. 유해한 동물이죠. 해수죠. 유해한 짐승. 아까 그 고양이 풀면 안 되냐고 그랬는데 여우를 풀어놨었어요. 과거에. 여우가 잡는 거보다 어, 토끼가 더 빨리 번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실패. 딩고도 열심히 잡아먹고 있대요. 근데 그게 토끼가 너무 많대. 그리고 결정적으로 딩고도 너무 많대. <laughs> 딩고도 외래종이에요. 맨 처음에 이 선주민들이 이 호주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인도네시아하고 파푸아 뉴기니 거쳐서 들어온 애버리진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데리고 온 거야, 딩고를. 그래가지고 호주에서 지금 딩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코알라는 귀여운데 얼마 전에 산불이 아주 엄청나게 심하게 났죠. 그래가지고 산불 때문에 죽은 동물이 뭐 삼억 오천만 마리다, 사억 마리다 이렇게 추산이 되고, 코알라가 되게 곤란한 게 산불 화재가 나가지고 코알라는 유칼립스 나무, 유, 유칼립투스 나뭇잎만 먹잖아요. 근데 그 나무가 홀라당 다 타버려가지고 이 위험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코알라가. 이 호주에 한 오만 마리 정도 있는데 이 멸종 위기는 아니고 그, 그 전 단계라 그러더라고요. 코알라는 보니까 되게 약해. 일단 기본적으로 약해. 유칼립투스 나무 없으면 굶어 죽지. 그 다음에 성병에 되게 취약하대요. 그래서 성병이 하나 있는데 그 성병에 걸리면은 거의 치사율이 구십 몇 프로래요. 근데 요즘 또 그 성병이 퍼져가지고 많이 죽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에뮤. 어, 그렇죠. 에뮤랑도 싸웠어요, 호주는. <laughs> 일단 토끼랑 싸웠고요. 에뮤랑도 싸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낙타랑도 싸우고 있고, 뭐하고 계속 싸워요, 호주는. 호주가 이제 유명한 거는 유명한 관광 명소를 보자라고 하면은 제일 이제 제일 유명한 건 오페라 하우스죠. 우리가 호주라고 딱 들었을 때 맨 처음에 머릿속에서 뿅 하고 튀어나오는 그림은 역시나 오페라 하우스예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장을 한 건데 이거 만든 사람이 덴마크 사람이에요. 코펜하겐 출신의 어, 예른 우손이라는 건축 디자이너가 계시는데 그 양반 작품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건물 지었는데 이렇게 지었다고 생각해봐. 미친놈 소리 듣지. <laughs> 오페라하우스는 이 디자인 하나로 어 쉽게 말해서 뽕을 뽑는 거예요. 왜냐? 세상에 이 건물이 어디에 있는 뭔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 한 나라를 상징하는 건축물이 됐잖아. 진짜 이거는 국보죠, 국보. 파리에선 뭐가 생각이 나? 왜 에펠탑이잖아요. 뉴욕은 자유의 여신상. 이런 것처럼 딱 이렇게 정말 iconic 랜드마크가 있단 말이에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는 무조건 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예요. 코알라, 캥거루, 오페라하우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뒤에 있는 하버 브릿지도 유명하죠. 요런 건축물을 갖고 있다는 거 되게 부럽다. 누구나 알 수 있는 유명한 건축물을 갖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운이 좋다고 하면 운이 좋은 거고 정말 자랑스러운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런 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건물을 보면 무조건 사람들은 어 저거 한국인데? 서울인데? 부산인데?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건 이제 여기는 브리스번이에요. 골드코스트라고. 여기서 유학했다가 온 친구가 있는데 정말 좋아하더라고. 자기 인생 중에 가장 진짜 너무 행복했다고. 이 예쁜 곳에서 이천삼십이 년 하계 올림픽이 열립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에어스 록 혹은 울룰루 요 바위예요. 세상에서 지면 위에 돌출된 바위 중에 제일 큰 바위. 보시면 이제 에펠탑, 하버브릿지, 피라미드, 자유의 여신상 이렇게 있는데 이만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어요. 등반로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호주 정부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등반 금지. 당분간 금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야 이제 앞으로 앞으로 영영 올라가지 못해. 일단 안전 문제. 올라가다가 이 굴러 떨어져 가지고 다치는 사람이 엄청 많았대요. 실제로 이제 목숨을 잃는, 잃는 사람들도 나왔고, 자연을 보호해야 되니까 어, 사람이 계속 다니다 보면 당연히 자연이 망가지겠죠. 주변에 사는 원주 선주민들한테는 여기가 굉장히 신선한 장소인데 맨날 그 외국의 뜨내기 이 외, 이 관광 잡것들이 와가지고 맨날 이렇게 밟고 다니고 선주민들 이제 눈치도 좀 보면서 왜, 왜 선주민들 눈치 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호주는 multicultural society를 지향하는 나라인 거야, 지금. 외국인하고도 잘 지내고 선주민이랑도 잘 지내고, 선주민한테는 진짜 또 더 잘 지내지. 왜냐? 옛날에 막 괴롭혔거든. 막 죽이고 막 그래서 이천팔 년에 이 선주민한테 호주 총리가 역사상 처음으로 공식 사과를 했어요. 과거사에 대해서. 옛날에 너무 나쁜 짓을 해서 죄송해요. 그런 이제 정책하고도 다 맞물리는 거죠. 야, 여기 선주민들한테는 신성한 곳이니까 이제 올라가지 마. 지네가 언제부터 그랬다고. <laughs> 근데 이제 요즘은 분위기상 그렇게 해야 되는 분위기인 거야.
근데 뭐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뭐 돈 많이 내면 뭐 헬리콥터 타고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올 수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삼십이 년 하계 올림픽은 브리스베인입니다. 브리스베인, 브리스번이라고 있죠. 호주는 좀 신기한 게 스포츠에 굉장히 좀 진심이에요. 브리스번 올림픽이 호주가 열, 여는 세 번째 올림픽이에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발-, 멜버른에서 하고, 이천 년에 시드니에서 하고, 이천삼십이 년에 브리스번에서 하는 거야. 올림픽이 그렇게 세 번이나 유치할 일이야? <laughs> 그리고 커먼웰스 게임이라고 이제 영연방 체육대회. 그것도 지금까지 여섯 번이나 했어. 스포츠를 굉장히 사랑한다. 돈 많이 드는 행사 많이 하죠. 돈 많이 드는 행사를 왜 하냐? 돈 많으니까. <laughs> 뭐 아래 보시면은 요게 에프원 서킷이에요. 에프원 그랑프리가 이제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매년 열리잖아요. 그 중에 호주 지피가 있는데 요, 여기에요. 멜버른, 어, 여기 있다. 멜버른 크리켓 그라운드예요. 엄청, 엄청 딱 봐도 크죠. 이 안에 들어가면 훨씬 사진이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동그란 거예요. 동그랗게 생긴 거야. 크리켓은 동그라니까. 최고 인기 스포츠가 오지 풋볼, 럭비, 크리켓, 축구 약간 이런 식이에요. 기아 아레나가, 어, 그렇죠. 호주 오픈하는 데입니다. 크리켓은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경기장이 동그래요. 야구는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은 이렇게 파울 지역 있어가지고 요 안으로 넘어가야지 홈런이잖아요. 크리켓은 어디로 넘어가도 다 홈런이에요. 내가 이렇게 공 왔는데 내가 뒤로 빡 쳤어. 뒤로 훌러덩 넘어갔어. 그것도 홈런이야. 기아, 기아, 기아 아레나. 음, 바로 옆에 있었어. 예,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맨날 그 조코비치가 다 해먹었죠. 코로나 백신을 안 맞아서 뭐 입국 거절됐네 뭐 여기에요. 사진. 아, 이런 데 가가지고 좀 여유롭게 테니스 경기도 한번 보고, 메이저 대회니까 한번 보고 오고 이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기회가 언젠가 있겠죠. 그리고 어, 아까 요게 여기 있잖아요. 요, 요게 에프원 그거예요. 에프원. 요렇게, 요렇게 도는 거야. 도는 거야. 여기 보면은 이 피트 안에 피트 인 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이 garage들이 이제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페라리, 여기 뭐 멀시디스, 맥라, 뭐 여기 맥라렌, 여기 하스, 하스, 레드불 이렇게 있는 거죠. 애들이 들어가지고 용 해가지고 여기서 용, 용, 용 하고 나가는 거죠. 구글 어스 쓰리디로 구현된 나라에 굉장히 오랜만에 온 걸 기념해가지고 여기저기 구경을 한번 해보죠. 아, 여기 있습니다. 아, 구글을 쓰리디 이렇게 딱 구해내니까 얼마나 좋아. 예쁘잖아. 이제 하버브릿지 유명한 거. 그래서 제일 이제 예쁜 앵글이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쫙 찍는 거지. 그럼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뭐 여기서 찍어도 얘도 이렇게 같이 나와야 돼. 요게 이쁜 거야. 아니면은 반대편에서 뭐 찍든가 뭐 요렇게 찍든가 나와야죠. 기왕 여기까지 가면은 여기 이제 공연 일정 알아봐가지고 티켓팅해서 여기서 또 밖에서 구경하는 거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이 시설을 직접 이용해 보는 거하고는 또 하늘 땅 차이니까, 여러분 호주에 혹시나 가실 일이 있으시면은 그 홈페이지 가면 뭐 이렇게 티켓팅 하는 거 다 나와 있어요. 꼭 가셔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보고 오세요. 또 이제 사람들이 크, 이게 건축가가 이 바닷가 조개를 형상화한 거다, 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했는데, 어, 아까 그 말씀드린 우손이라는 덴마크 사람, 예, 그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거 집에서 오렌지를 깎아 먹는데 이렇게 오렌지 껍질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래서 어 예쁜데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야. <laughs> 어, 조개? 아니야. 오렌지 껍질이야. 오렌지 껍질을 보고 건물을 이렇게 지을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 세상에는. 참고삼아 알아두시면 됩니다. 음양학적 그런 거 아니야. 어 오렌지, 어 예쁜데? 껍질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딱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오페라하우스가 여기 있거든요. 맨 처음에 아까 유배선 들어왔던 데 있잖아요. 거기가 여기예요. 일로 들어왔고, 아, 유배선이 들어온 게 아니라 맨 처음에 토마, 그 제임스 쿡 선장이 들어왔을 때가 여기고, 유배선이 왔는데 여기까지 왔다가 보니까 아, 너무 척박해 보이는 거야. 아무리 내가 끌고 온 게 죄수들인데, 야, 죄수들도 그래도 최소한 여기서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 좀 이 동네가 빡신데, 야, 좀 딴 데 뭐 없는지 봐봐. 부하들이 예 알겠습니다 막 다니다가 여기도 뭔가 좀 이렇게 많이 있고 괜찮은 거 같은데, 야, 야, 여기 가보자. 야, 여기가 낫네, 여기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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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지 마. 여기 하지 말고, 야, 내렸던 거 다 다시 실어. 일로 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짐을 푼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아, 근데 여기 아까 나 이렇게 봤는데 요런 집은 비싸겠지? <laughs> 요런 집 비싸겠죠? 보면은 난간에서 쫙 보잖아. 난간에서 쫙 보면은 쫙 보이는 거야. 쫙 이렇게. 아, 수상 그 저게 있네. 택시가 수상 버스가 딱. 어, 씨. 집 앞에 있으면 딱 이렇게 보이는 거야. 야, 씨, 이거 근사하지 않아? 아, 뭔가 호텔처럼. 아, 근데 아니다. 요 집이야, 요 집. 야, 죽이잖아. 집에서 딱 보이는 거야, 이게. 하버브릿지 딱 보이고 오페라하우스 딱 보이고. 야, 죽인다.
뭐? 시드니 애드머럴티 관저? 야, 누가 여기다가 관저 지으래? 시민들한테 돌려줘야지 왜 니네가 써? 관공서가 이렇게 좋은 데 있어야 되는 거야? 나 왜 호주 관공서 위치에 불만을 표시하고 있지? 나, 내가? 달링하버 야경뷰도 좋다. 여기 여기. 어, 어, 뭔가 오 예쁘다. 이거 이것도 예쁘다. 와, 여기는 굉장히 현대식으로 지었네요. 와, 예쁘다 여기도. 요런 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요런 데. 이제 권상우가 산다 이런 집 아니야? 그런데? <laughs> 여기도 뭐 한참 지금쯤이면 올라갔겠네. 그래, 이렇게 아기자기한 게 되게 예쁠 것 같아. 아, 예쁘네. 이게 막 모든 걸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가면. 이런 말하면 저기서 지금 알바 겁나 하고 있는 알바생들은 아휴, 저 새끼 호주 와가지고 한번 개고생 해봐야지 저따위 소리 안 하지 이러, 이럴 거, 이러겠지? 아, 어쨌든 오늘은 호주를 어, 지켜봤습니다. 호주에서 이제 세 줄 요약을 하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호주는 신생 대륙의 신생 국가예요. 해가지고 사람이 가장 최근에 더럽힌 땅이고요. <laughs> 한 이백 년 정도, 삼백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굉장히 싱싱한 땅이고요. 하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다. 기쁨도 많았고 슬픔도 많았고 압축해 놓은 땅이다. 그리고 우리도 이제 인구 감소하네, 뭐 다문화 가정이 많이 늘고 있네, 외국인 방문객이 많아지네 이러고 있어서 대한민국도 이제 우리와 다른, 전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굉장히 현실로 받아들여야 되는 시점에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호주 지금 다양성, 그 어느 국가보다도 다양하고 다문화가 응축돼 있는 이 사회를 이뤄간 호주로부터 우리가 좀 보고 배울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도 언젠가 이제 시간 내가 쿼카랑 우리도 셀카 한 장 찍읍시다. 가서 쿼카랑 셀카 찍으러 갑시다. 우리도. 이상 호주 세 줄 요약이었습니다. <laughs>